네, 얼마 전에 제가 너무 좋은 항공권을 알게 돼서 어, 아이가 있는 직장인 가족, 제 동생 삼 인 가족이거든요. 설 연휴 이번 유럽 여행 항공권을 컨설팅 해줬는데요. 설 연휴를 포함한 이월에 아부다비 이 박, 런던 오 박, 아일랜드 더블린 팔 박, 어, 저 이 주 정도 여행입니다. 어, 모두 할 수 있는 에티하드 항공권을 일 인당 칠십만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 게다가 이 항공권은 그 아부다비 이 박 호텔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어떻게 이런 여행이 가능할까요? 오늘은 이 마법 같은 가격에 스톱오버 항공권이 무엇인지, 이런 항공권 정보를 얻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여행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미디어 히치하이커닷컴 대표 김다영입니다. 이 먼저 스톱오버 항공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스톱오버라고 하면요, 직항이 아니면 그냥 스톱오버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항에서 몇 시간 기다렸다가 비행기를 바꿔 타는 거는 layover라는 말을 씁니다. 이십사 시간 미만 경유를 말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여기서 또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타고 왔던 비행기를 다시 타고 가는 것을 경유, 편명이 다른 비행기로 바꿔 타는 경우가 아마 가장 많으실 텐데 이거를 환승, 영어로는 트랜스퍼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이제 경유 비행기를 많이 타시는데 그때 떠올리는 대부분의 경우는 공항에서 중간에 내려서 몇 시간 기다렸다가 비행기를 바꿔 타는 layover 환승 항공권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stopover는 무엇일까요? Stopover는 경유지에서 이십사 시간 이상 머무는 여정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경유지가 또 하나의 여행 목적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스톱오버 항공권을 사는 사람들은 왜 사는 걸까요? 스톱오버 지역에 머무는 여정을 추가해서 두 가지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효과는 스톱오버지에 단지 환승이 아니라 머무르는 여정을 추가해서 전체 항공권의 가격을 혁신적으로 낮추는 특정 항공권 루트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경유를 하지 않고 내려서 묵고 다시 출발하면은 전체 항공권 가격이 다운이 된다. 이런 루트들이 몇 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효과는 이 stopover지를 또 하나의 여행지, 아까 제가 목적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게 즐길 수 있는 거죠. 사실 이 스톱오버 지역들 다 여행지로 유명한 곳들도 많기 때문에 따로 가면 돈이 드는데 stopover지로 묵게 되면은, 숙박을 하게 되면 또 그만큼 여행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톱오버 항공권의 주요 고객들은 누구일까요? 가장 큰 전제 조건은 네, 여행 시간이 비교적 넉넉한 경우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특정 여행지를 좀 미리 정했다기보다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 도시를 한 방에 여행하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스톱오버 항공권의 주요 소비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인들은 사실 거의 절대 다수가 해외여행을 할 때요, 이 경유지에 머무르는 스톱오버 여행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런 경향이 있죠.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목적지를 먼저 정하고 여행을 계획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경유지는 내 목적지가 아니니까 거기서 시간을 중간에 낭비할 필요가 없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첫 번째 이유랑 연관이 있죠. 우리가, 우리 휴가가 너무 짧아요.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머물 시간도 일주일 남짓밖에 없는데 어떻게 경유지에서 시간을 낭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스톱오버 항공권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제 동생 가족이 여행할 조건을 딱 맞았어요. 일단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연차가 많이 남아있어서, 어, 총 이 주 정도의 시간을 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목적지를 아직 뚜렷하게 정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더할 나위 없는 스톱오버 여행 조건을 갖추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떤 그 에티하드 항공의, 어, 칠십만 원짜리 스톱오버 항공, 항공권의 가격과 루트를 보여주게 된 겁니다. 제가 제안한 에티하드 항공권은요, 아부다비 이 박, 자, 인천에서 아부다비, 아부다비에서 런던, 런던에서 더블린, 더블린에서 인천, 이렇게 네 번 비행기를 타는데 에티하드라는 항공사, 어, 풀서비스고요. 오성 항공사입니다. 그래서 모든 노선에 지금 수화물과 기내식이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이월 출발하는 항공권 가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략 한 칠십만 원대에서 유지가 됐었고요. 사실 저는 그 얼마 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그 출장 저가 항공으로 다 다녀왔거든요. 어, 비행기 세 번 탔는데 그 세 번에 칠십만 원보다 더 비싸게 줬거든요. 근데 지금 이 유럽을, 어, 중동 도시와 함께 칠십만 원에 다녀온다는 거 대단한 조건의 항공권이고요. 또 삼 인 가족인 만큼 이 항공권에서 엄청난 금액을 지금 세이브를 하게 된 겁니다. 지금 숙박비에 대한 좀 부담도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 반드시 최종 결제는 지금 보시는 해당 항공사에서 최종 결제하는 거 잘 아시죠? 어, 기존에 제 여러 영상에서 많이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에티하드 항공 뭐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이 전 세계 항공사들도 성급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뭐 에티하드는 단연 최상급, 어, 오성급 항공사로 불리는 풀서비스 항공사입니다. 아랍에미리트에 적을 둔 항공사이기 때문에 수도인 아부다비가 허브 공항이죠. 사실은 아부다비를 단독적으로 여행을 해도요, 지금 뭐 왕복 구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아부다비를 찍고 어, 가게 되면 그 다음 노선까지 포함하는 노선에 대한 금액을 많이 세이브를 해줄 뿐만 아니라 지금 어떤 정책이 있느냐?
여기 보시면 아부다비 stopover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어, 에티하드 항공사가 제공하는 특별한 스톱오버 촉진 정책인데요. 아부다비에서 stopover를 어, 포함해서 항공 여정을 짜게 되면 아부다비에서의 이 박 숙박을 무료로 제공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제 주변에도 뭐 두바이나 아부다비를 따로 패키지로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돈 들여가지고. 근데 이렇게 에티하드의 스톱오버 무료 패키지를 활용하시게 되면 굳이 아부다비를 따로 여행하실 필요가 없이 유럽 가는 길에 이 박 삼 일로 공짜 여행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어, 먼저 이거 스톱오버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까 에티하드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 루트 예약을 마치신 다음에 스톱오버 페이지, 요, 요 페이지로 오셔가지고 원하는 호텔을 고르고 스톱오버 예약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링크는 영상 본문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이런 항공권 정보 진짜 필요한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런 스톱오버 루트는 일반 개인이 그냥 저 같은 사람이 그냥 무대뽀로 어, 뭐 구글이나 스카이스캐너 가서 막 다구간 검색을 해가지고 그냥 무작위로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는 어디서 이 에티하드 루트를 알게 된 걸까요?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스톱오버 항공권, 그리고 심지어 이 뭐 스카이스캐너나 뭐 구글로 바로 가는 링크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가 한국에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세요? 네, 바로 메타온 메타라는 앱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게 그 메타온 메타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블로그고요. 메타온 메타는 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 앱을 설치를 하셨을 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스톱오버 항공권이 나올 때마다 스카이스캐너나 구글 같은 그 해당 항공권의 정확한 링크로 바로 갈 수 있게, 그래서 여러분들의 날짜를 조금씩 좀 조정을 해보실 수 있게, 아까 제가 그 소개해드렸던 에티하드 항공권도 여기 소개됐던 것 중에서 날짜를 좀 변경을 한 거거든요. 예, 이 서비스의 전신이 이천십칠 년 티몬에 인수됐던 플라이트그래프라는 서비스고요. 일 년 만에 이 서비스가 철수가 되고 다시 만드신 앱이 메타온 메타입니다. 사실 제가 실제로 이 앱, 그 플라이트그래프를 통해서 그 스톱오버 항공권으로 정말 그 미친 가격에 항-, 여행을 많이 했었거든요. 제 저서인 여행의 미래 책에도 소개를 따로 할 정도로 혁신적인 항공권 탐색 서비스인데 이게 다시 부활을 한 거죠. 메타온 메타로. 그래서 저도 여행자의 한 사람으로서 또 굉장히 기뻤었는데, 제가 지난번에 그 스키블래그드 닷컴 소개해 드릴 때도 메타온 메타 어떤 분이 댓글 남기신 부분도 있었는데요. 바로 이 서비스를 활용해서 제가 찾은 스톱오버 항공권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렸던 그 항공권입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laughs> 너무 신기하게 동생한테 항공권을 컨설팅 해주고 난 뒤 며칠 뒤에 메타온 메타의 김도근 대표님이 메일로 저한테 협업 제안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인터뷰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다음 주 방송은 메타온 메타 이 대표님이 직접 설명해 주시는 국내 최고의 이 스톱오버 전문가죠. 예, 스톱오버 항공권의 원리 그리고 활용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어, 제가 뭐 인터뷰 촬영 이후라도 여쭤볼 테니까 이 스톱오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히치하이커TV 김다영이었습니다.